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제가 드릴 말씀은 한 20분 정도 짧은 시간이지만은 건축을 하는 사람으로서 우리 토목 전공자분들에게 얘기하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주제가 뭐 사실 토목 건축 공간 뭐 이렇게 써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보실 때 현대인의 삶을 바꾼 가장 큰 기술적 변화가 뭐라고 생각을 하시나요? 아마 대부분의 사람들은 아마 스마트폰이라고 얘기를 할 겁니다. 왜냐하면 스마트폰이 개발이 되고 난 다음에 사람과 사람 간의 관계도 확실히 달라졌고요. 사람과 정보의 관계도 달라졌습니다. 근데 사실은 스마트폰이라고 하는 거는 IT 기술일 뿐이고요. IT 기술이 이 현대 인류사에 등장한 거는 거의 몇십 년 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인류 역사를, 문명사를 한 5,000년의 역사로 본다면은 사실 사람들 간의 관계를 가장 많이 바꾼 것, 사람의 라이프 스타일을 가장 많이 바꾼 그런 기술이 뭐냐? 제가 들은 바로는 토목 기술이 가장 많이 바꾼다고 들었어요. 그게 어떠한 사람들의 삶에 영향을 미치는 거를 측정해 봤을 때 가장 많은 영향을 미치는 게 토목 기술이다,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현대사회의 공간은 사실은 사람들이 점점 도시로 모여 살게 되고, 도시라고 하는 공간은 제한적이기 때문에 그 가격은 점점 점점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이 공간을 소유할 수가 없게 되고, 특히 젊은 여러분 같은 청년 세대들은 집을 사는 일은 좀 요원해집니다. 지금부터 돈 안 쓰고 모아도 30년 뒤에 살 수 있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청년들, 직장 초년, 사회 초년생 같은 분들, 이런 분들은 나만의 공간을 이 도시 속에서 확보하기 위해서 자동차를 삽니다. 한 3,000원 정도 돈을 내고 자동차를 사면은 자동차 실내 공간만큼이 내가 쓸 수 있는 프라이빗한 공간이 되는 거죠. 근데 그럴 돈이 없는 대학생들은 차를 살 수가 없으니까 결국에 하는 일은 카페를 가는 일밖에 못해요. 3,000원 정도 내고 결국엔 커피숍을 가서 시간당으로 그 공간을 빌려 쓰는 일을 합니다. 그거보다 돈이 없는 고등학생들은 한 3,000원 내고서 PC방을 가요. 그리고 그거보다 돈이 없는 중학생들은 1,000원 내고서 편의점을 가서 공간을 쓰죠. 그거보다 돈이 더 없는 초등학생들은 공짜인 메타버스에 가서 로블록스하고 놉니다. 그러니까 보시는 것처럼 자기가 돈이 없을수록 가상 공간에서 보내는 시간이 점점 많아지게 돼 있어요. 경제적 여유가 있는 분들은 오프라인 공간을 쓰게 돼 있어요. 고등학교 때 그렇게 열심히 컴퓨터 게임하던 친구들도 나중에 중년이 돼서 돈을 벌면 골프를 칩니다. 왜냐하면 골프라고 하는 그 게임은 다른 데 있지 않고요. 공간을 소비하는 게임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한 3, 40만 원 돈을 내고 하루라는 시간을 투자를 하면은 그러면은 그 넓은 한 10만 평 넘는 땅을 자기가 즐길 수 있게 되는 거죠. 그거보다 돈이 더 많은 사람들은 뭘 하느냐? 요트를 삽니다. 그 요트를 사면은 바다라고 하는 무한한 공간을 거의 자기 마음대로 쓸 수 있기 때문인 거죠. 그래서 가격 사실을 보면은 사람들은 점점 점점 돈이 많은 사람들은 오프라인 공간을 유지하고 또 그걸 즐깁니다. 문제는 이 도시 속에서 계속해서 이 공간들은 점점 가격이 비싸지고 없는 사람들은 공간을 쓸 수가 없어지게 되는 거죠. 그럼 정부가 해야 되는 일은 뭐냐? 사실은 꼭 필요한 거는 1층에 공짜로 쓸 수 있는 공간들을 많이 만들어주는 게 필요해요.
근데 공짜로 쓰는 공간을 가장 손쉽게 만들어줄 수 있는 방법은 벤치를 놓는 방법입니다. 그 공간이라고 하는 거는 항상 두 가지로 나눠져요. 하나는 이동하는 공간, 하나는 머무르는 공간. 저는 그렇게 두 가지로 나눠서 봅니다. 인도나 차도 같은 공간들은 이동하는 공간이죠. 우리의 삶 속에 우리가 자연을 만날 수 있는 대부분의 공간들은 다 이동하는 공간밖에 없어요. 머무를 수 있는 공간은 마당이라든지 뭐 테라스나 이런 공간들이죠. 근데 그 공간들은 대부분 다 자기가 소유해야만 쓸 수 있는 공간들이 많아요. 그래서 지천에 깔린 야외 공간이 많은 것 같지만 실제로는 대부분 다 우리는 이동하는 공간밖에 없어요. 근데 그 이동하는 공간을 머무르는 공간으로 바꿔서 사람들이 누구나 쓸 수 있게 할 수 있는 가장 값싼 방법이 벤치를 놓는 방법이에요. 그래서 제가 어느 사회가 얼마나 건전한지를 뭘 보고 판단 내리냐면은 단위 면적당 벤치의 숫자를 세봅니다. 그래서 뉴욕 같은 경우에 950m 길이의 브로드웨이에는 벤치가 170개가 있어요. 근데 같은 길이의 신사동 가로수길에 가면은 벤치가 3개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오른쪽 같은 공간을 가진 도시에서는 어떤 일이 일어나냐 하면은 길을 걷다가 다리가 아프면 앉을 데가 없으니까 앉아서 친구와 얘기를 하려면은 커피숍을 들어가야 돼요. 그러니까 대한민국 서울은 단위 면적당 커피숍 숫자가 가장 많은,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은 도시입니다. 그러니까 그건 저는 명예로운 타이틀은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그만큼 우리가 쓸 수 있는 공간이 없다는 얘기예요. 머물 데가 없다, 앉을 데가 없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오른쪽 같이 커피숍이 앉을 수 있는 공간을 제공하는 사회는 어떤 현상이 생기냐 하면은 돈이 많은 사람들은 한 5, 6천 원짜리 스타벅스를 가고요. 돈이 적은 사람들은 한 1,500원짜리 뭐 백다방 같은 데를 가죠. 그러니까 돈이 많은 사람과 적은 사람이 같은 공간에 있을 가능성이 없어지고 그럴수록 사람들은 서로 이해하기가 어려워집니다. 공통의 추억이 없기 때문에. 우리나라 사회가 계층 간의 갈등과 이런 저항, 많은 문제들이 생기는데 거기에는 서로를 이해할 수 없는 공통의 추억이 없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대한민국이 가장 융합됐을 때는 언제냐? 2002년 월드컵 응원할 때예요. 그때는 다 길바닥이 다 우리가 머무를 수 있는 공간이 된 거죠. 전체 도시에서 한 15% 정도가 도로가 차지하잖아요. 그러니까 그 면적이 다 공원처럼 바뀌게 되니까 우리가 공통의 추억을 만들 수 있었고 서로 하나 될 수 있었던 거죠. 지금 우리가 머무를 수 있는 곳은 SNS 공간이 대부분입니다. 그러다 보면은 SNS 공간에서는 끼리끼리 모이게 되고 확증 편향이 점점 심해지게 되고 서로 대화가 안 되는 상황이 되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해결할 거는 사실 공간에서, 오프라인 공간에서 그런 것들을 해결해 줘야 되고 그게 사실 건축이나 토목이나 이런 일들을 하는 사람들이 염두에 두고서 해야 될 일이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도시 공간을 좀 더 융합할 수 있는 공간으로 재구성할 필요가 있다. 그 중에서도 공원이 상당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현대 사회에서는 자연이라고 하는 것의 가치가 점점 점점 올라가고 있고 그 자연을 공짜로 누릴 수 있는 데는 공원밖에 없어요. 그 공원을 누구나 가질 수 있는 것으로 만들어야겠죠. 근데 공원을 디자인을 할 때 왼쪽 같은 정방형의 모양으로 할 것이냐, 오른쪽 같은 선형으로 할 것이냐, 그 모양도 되게 중요합니다.
공원을 만들면 혜택을 보는 사람들은 누구냐? 공원의 변에 접해서 사는 사람들이 가장 큰 혜택을 보겠죠. 바로 앞에 마당 같은 공원이 생기니까. 근데 같은 면적의 공원을 우리가 구상을 하더라도 그 모양에 따라서 변의 길이가 달라집니다. 100제곱미터의 면적을 우리가 공원으로 만들면은 정방형으로 만들 경우에 가로 10m, 세로 10m에서 총 변의 길이가 40m가 나와요. 근데 이거를 1대 10으로 100제곱미터의 공원을 만들면 변의 길이가 1.7배 늘어난 70m가 되고 1대 100으로 더 가로로 늘리면은 변의 길이가 5배가 늘어난 200m가 됩니다. 우리가 이거를 용산공원에 적용을 해보시면은 용산공원의 전체 면적이 90만 평이에요. 그 주변 둘레 길이는 12km 정도 됩니다. 그게 공원화가 되면 12km에 접한 사람들은 되게 대박이 나는 거죠. 근데 만약에 우리가 도심 속에 90만 평이라는 땅을 아까 보셨던 경의선 숲길 같은 폭이 16m 되는 선형의 공원으로 만들면 변의 길이는 360km로 늘어나요. 그러니까 30배가 늘어나는 겁니다. 그 혜택 보는 사람이 30배가 더 많아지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디자인의 힘이죠, 이게. 어떠한 모양으로 하느냐에 따라서 혜택 보는 사람들의 숫자를 우리가 바꿀 수 있는 거죠. 선형의 공원은 또 다른 장점이 있습니다. 다른 지역을 연결해줘요. 경의선 숲길이 생기기 전에는 홍대 앞에 연남동과 마포구 공덕동은 완전히 다른 동네였어요. 지하철이 몇 정거장 떨어져 있었죠. 근데 이 경의선 숲길이 생긴 다음에는 공덕동 사는 사람들은 마포구에 있는 그 홍대 앞 연남동으로 산책을 가고, 연남동 사시는 분들은 공덕동으로 산책을 오는 서로 같은 길을 산책하는 공동체가 된 겁니다. 그러니까 선형의 공원이 만들어지면 이 사람들은 서로 융합하면서 하나로 합쳐질 수가 있어요. 같은 공동체가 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 도시에 이런 선형의 공원이 많아질수록 서울시는 더 융합될 수 있고 더 많은 시너지 효과가 날 수 있을 거예요. 더 많은 사람들이 걸어다니고 교통량이 줄어들 수 있겠죠. 근데 이러한 공원을 만들 땅이 우리 주변에 없습니다. 문제는. 그걸 만드는 방법은 경의선 숲길에서 교훈을 얻으면 됩니다. 경의선 숲길이 원래 어떤 데였냐? 철길이 다니던 길이었죠. 근데 철길이 지중화가 되면서 기찻길이 지하로 내려가니까 지상은 비어지게 되고 그게 공원이 된 거예요. 우리의 도시에서 상당 부분을 차지하는 도로가 있는데요. 그 도로의 교통량을 좀 없앨 수 있으면 차선 숫자를 줄여서 공원으로 만들 수가 있겠죠. 근데 어떻게 교통량을 줄이느냐? 물류를 밑으로 내려보내는 생각을 해볼 수 있어요. 우리가 지하에 자율주행 로봇이 다니는 물류 터널을 뚫는다고 생각을 해보시면은 지상에 있는 교통량을 줄이고 그 차선수를 줄일 수 있겠죠. 제가 듣기로는 전체 도로에서 화물 차량이 차지하는 면적이 약 3분의 1 정도라는 얘기를 들었는데, 이게 뭐 도심 경우에는 그보다 좀 줄겠지만 어쨌든 일정 부분을 더 밑으로 사라지게 할 수 있을 겁니다. 그 트럭이 들어가는 터널을 뚫자는 얘기가 아니고 자율주행 로봇이 들어갈 만한 직경 2, 3m 정도의 터널, 하수도 터널 같은 것만 뚫는 겁니다.
그러면 서울에 4차선 도로가 이렇게 많은데 4차선 도로마다 밑에 물류 터널을 뚫으면 지상에 물류 화물 차량들이 사라지게 되고 그 위에 공원이 생길 수 있는 가능성이 생기는 거죠. 점차적으로 공원을 만들면 사람들이 더 걷게 될 것이고 더 많이 걸으면 일반 사람들이 사용하는 교통량도 줄어들게 될 것이고 그렇게 되면은 교통량을 더 줄여서 차선 수를 더 줄일 수가 있겠죠. 근데 제가 전에 한번 이런 강연을 어디서 했었는데 그때 마침 전임 토목학교 회장님이 오셨었어요. 그래서 그 얘기를 듣고 되게 좋은 생각인 것 같다. 자기가 볼 때는 저걸 서울시에 다 뚫는데 한 30조 정도면 될 것 같다. 그런 대략적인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돈을 절약할 방법을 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은데 그때 제가 생각하는 거는 서울의 지하철 라인이 한 9개가 뚫려 있죠. 지하철 터널이 많지만은 이 터널을 우리가 100% 다 쓰지는 못합니다. 왜냐하면은 지하철이라고 하는 거는 낮 시간 출근 시간에는 출퇴근 시간에 한 3분 간격으로 다니고 비출퇴근 시간에 5분 간격으로 다니거든요. 그러면 5분 간격으로 다닌다는 얘기는 그 기차와 기차 사이에 약 3km의 공간이 비어 있다는 소리예요. 그러니까 이 3km 공간에 우리가 자율주행 로봇을 넣으면 되겠죠. 양재역 3호선 양재역 주변에 양재 물류센터를 하나 만들고 12시 기차 출발시킨 다음에 터널로 5분 동안 자율주행 로봇을 보내고 그 다음에 12시 5분 기차를 출발시키면은 기차와 자율주행 로봇은 함께 북쪽으로 쭉 올라가다가 압구정역 근처 오면은 우회전으로 지선으로 빠져서 청담동에 배달을 하러 가면 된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그럼 우리는 지선만 만들면 되겠죠. 그래서 그런 것들을 표준화 작업을 하면은 가격을 충분히 떨어뜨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이러한 그 새로운 인프라를 만드는 일이 왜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냐 하면은 새로운 인프라 시설을 만들어야지만이 공간의 관계가 바뀌고요. 공간의 관계가 바뀌면은 그 새로운 공간이 부의 창출을 이루어서 계층 간의 이동 사다리가 되기 때문에 그래요. 항상 핵심적인 거는 기술 혁명을 통해서 새로운 공간을 만들어야 된다는 점입니다. 과거에 우리가 유럽이라는 사회를 보시면은 유럽이라는 사회는 되게 계층이 많았어요. 특히 아일랜드 민족들과 이태리 사람들은 유럽 전체, 앵글로색슨들이 차지하고 있던 그 유럽 전체에서 하층민에 속했었거든요. 근데 이 사람들이 언제 기회를 가졌냐면은 미국 대륙을 발견하고 거기에 증기선을 타고 2주일 만, 일주일 만에 갈 수 있게 되니까 너도 나도 다 아메리카 대륙으로 넘어가서 그 빈 땅을 자기가 차지하게 된 거죠. 그래서 Find a Way라는 영화 보시면은 그냥 아일랜드에서 올라온 그 탐 크루즈 소장농이 그냥 깃발만 꽂으면은 자기 땅을 가질 수 있는 기회의 그 땅을 가지게 됩니다. 그래서 거기서 부를 창출하게 되고 거기서 미국이라는 나라를 세웠죠. 근데 미국 동부에 그런 부자들이 많이 생겼을 때 거기서 기회를 잡을 수 없었던 사람들은 어떻게 했느냐? 기찻길이 서부까지 뚫리니까 서부에 가서 실리콘밸리를 세우고 돈을 벌 수 있었던 거죠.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예요. 우리나라도 지방에서 자기 땅 없이 소작농으로 지내시던 분들은 언제 기회가 생겼느냐? 서울이나 부산 같은 대도시가 생기니까 대도시에는 내가 농지가 없더라도 장사를 통해서 돈을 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서울로 상경해서 장사해서 돈 버는 사람들이 생겨났고요. 누가 제일 많은 돈을 벌었느냐? 도시민들에게 필요한 물건, 아파트와 자동차를 판 그런 정주영 씨 같은 분이 제일 돈을 많이 번 거죠. 그리고 전자제품을 만들어서 팔았던 LG나 삼성이 돈을 벌었습니다. 그러면은 90년대 대한민국의 문제가 뭐였냐면은 현대나 삼성과 LG 같은 대기업들이 대한민국 경제를 다 장악을 했어요. 근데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었던 방법은 인터넷 가상공간이라고 하는 새로운 공간을 만들므로써 해결이 가능한 거예요. 그래서 가상공간에 청년들이 들어가서 IT 벤처기업을 만들고 네이버나 카카오 같은 회사를 세울 수가 있었던 거죠. 지금 테헤란로나 판교에 있는 많은 IT 기업들 다 90년대 광 케이블을 깔면서 인터넷 가상공간이라는 게 만들어졌기 때문에 새롭게 부를 창출할 수 있었던 사람들입니다. 새로운 부호 계급이 생겨났고 결국엔 그게 부의 이동 사다리가 될 수 있었던 거죠. 대한민국을 보시면은 몇 번의 공간의 혁명이 있었습니다. 1970년대 아파트라는 혁명이 있었어요. 아파트가 만들어지기 이전에는 부동산 자산이라고 하는 거는 땅바닥에 깔려있는 이 농지밖에 없었죠. 극소수의 양반들만 소유할 수가 있었습니다. 근데 아파트가 만들어졌더니 빈 허공에다가 아파트를 지으면은 그러면 그게 부동산 자산이 만들어지는 효과가 생긴 거죠. 중산층이 그 아파트를 사면은 자기도 지주가 될 수 있는 세상이 된 겁니다. 그러니까 20세기 후반은 사실은 철근 콘크리트와 엘리베이터라는 신기술을 이용해서 빈 허공에다가 아파트를 지어서 부동산 자산을 창출해냈고 그게 결국엔 모든 사람들을 지주로 만들어주는 세상을 만들었다 볼 수 있어요. 마찬가지로 인터넷이라고 하는 가상공간이라는 새로운 공간을 창출했더니 여러분이 사는 시대의 새로운 신대륙이죠. 가상공간은. 그곳에 사람들이 이동하면서 새로운 부를 창출할 수 있었고 그게 이동 사다리가 됐다 볼 수 있습니다. 2020년대 우리가 사는 이 현재에서 어떤 것들이 우리가 어떤 기술 혁명을 통해서 이걸 새로운 공간을 만들고 거기서 새로운 기회를 갖고서 부의 이동 사다리를 만들 것인가, 그런 것들을 우리는 고민을 해봐야 되는 거고요. 그게 IT 기술에서 나올 수도 있고 토목 건축 기술 쪽에서 다 나올 수도 있고 항공에서 나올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우리는 try를 해봐야 된다, 그렇게 봅니다. 그죠? 그래서 미래라고 하는 것들은 우리가 자꾸 예측하려고 하지만은 미래는 사실 예측하는 게 아니고 만드는 게 제일 좋은 거죠. 그래서 우리가 창조를 하면 됩니다. 특히 여러 가지 같이 젊은 세대들이 그러한 미래를 앞으로 만들어갈 세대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 중에서도 맨 앞에 설명드렸다시피 토목이라고 하는 것은 인류 문명사에 통틀어서 가장 오랫동안 지속되어 온 공간혁명의 가장 근본적인 기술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걸 통해서 어떻게 하면은 21세기에 우리 사회에 새로운 기술혁명을 통한 공간의 혁명, 그걸 통해서 계층 간 부의 이동 사다리를 만들 것인가, 이런 것들을 좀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다.
생각하고요. 기조 강의는 이걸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